자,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건 강관의 종류예요. 여러분들 이 약호는 전부 다 외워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배관용 탄소 강관을 스틸 파이프라고 해서 에스피라고 쓰고 얘는 그냥 배관용 탄소 강관이다 라고 P라고만 써줍니다. 자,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스틸 파이프라고 했어요. 스틸 파이프 전부 다 에스피 붙습니다. 에스피 전부 다 붙어요. 에스피는. 자, 그래서 압력 배관용이다 라는 것은 압력은 영어로 pressure예요. Pressure service라고 해서 피에스가 뒤에 붙는 게 바로 압력 배관용입니다. 고압 배관용이다 라는 것은 압력이 높다. High pressure가 뒤에 붙습니다. 에이치피 아니에요. 피에이치예요. 고온 배관용이다 라는 것은 high temperature겠죠. 똑같이 에이치피가 똑같이 뒤에 붙고 배관용 합금 강관은 A가 붙어요. 자, 그리고 수도용이다 라는 것은 물이잖아요. 물 W water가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도 시험에 한번 나왔으니까 체크해 주세요. 나머지도 전부 다 나올 확률이 있어요. 자, 그리고 배관용 아크 용접 탄소강 강관 W가 붙고 배관용 스테인리스강 강관은 스테인리스강 티에스엑스, 티에스, 엑스티가 붙습니다. 아시겠죠? 보일러 열 교환기용 탄소강 강관 보일러 B가 붙어요. 자, 여기까지는 전부 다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